없거나 인기가 없는 브랜드 제품을 사입을 하게 되면은 악성 재고로 남기 때문에 아무리 싼 가격에 판매를 하더라도 안 팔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코노미입니다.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설명드렸던 브랜드 상품 소싱 방법에 대해서 다루어 볼 건데요. 나이키, 아디다스 등등 여러가지 브랜드를, 브랜드를 판매하는 판매자들, 도대체 쟤네들은 어디서 가져올까? 브랜드 유통 셀러의 구십 퍼센트가 이용하는 방법, 오늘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 하나만으로 여러분의 높은 매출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브랜드 유통 셀러로서의 방향성을 제대로 잡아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얼마 전에 브랜드 유통 셀러 몇 분이 저희 사무실에 방문했거든요. 그분 중에 한 분 쿠팡을 봐드렸는데 솔직히 말해서 가관이었습니다. 무작정 싸다, 할인율이 높아서 샀다, 이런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당장 멈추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우리 초보 셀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무료 땡땡땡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기만 해도 상품 하나에 월 백만 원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또한 상품 하나로 순수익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 나오는 제품도 있거든요. 만약에 월 백만 원짜리 상품 하나를 잘 찾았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 제품이 총 열 개다. 그러면 여러분의 순수익은 천만 원까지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를 따라오세요. 컴퓨터로 가겠습니다. 브랜드 상품 소싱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몇 가지 창만 좀 띄워놓고 시작합시다. 첫 번째, 쿠팡. 여기서 쿠팡은 소비자 페이지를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쇼핑할 때 이용하시는 그 쿠팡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네이버. 그리고 세 번째, 무신사. 네 번째, 크림. 여기서 세 번째, 네 번째, 무신사랑 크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무신사랑 크림은 국내 최대 규모의 온라인 브랜드 편집숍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판매자로서 소싱을 할 때 객관적인 데이터를 참고할 수 있는 곳이 무신사, 크림 두 가지입니다. 우리 그리고 저번 주에 두 가지 브랜드 같이 소싱해보자고 했죠. 아디다스랑 나이키. 아디다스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무신사를 들어가 줍니다. 무신사 검색창에다가 아디다스라고 검색해요. 그리고 검색하시면은 기본적으로 필터가 무신사 추천 순으로 설정돼 있는데 이거를 판매순 일 개월로 변경을 해줍니다. 어떤 제품이 일 개월 동안 잘 팔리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신발도 있고 의류도 있고 다양하게 노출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봄 상품을 준비를 해야 되니까 신발이랑 가방 제품은 좀 거르고 아디다스 파이어버드 트랙탑 제품을 한번 준비해 볼까요? 해당 제품을 보시면은 가장 먼저 살펴봐야 될 게 무신사에서 찜수랑 리뷰수예요. 여기 하트가 찜수고요, 별이 리뷰수예요. 그러면 찜수가 현재 삼 점 칠만이고 리뷰수가 이천 이상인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이다 라고 판단하실 수가 있겠죠. 해당 제품을 클릭해 줍니다. 정상가는 십일만 구천 원이고요. 확인해 보셔야 될 게 제품의 모델 넘버예요. 상품명에 기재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아래 적혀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럼 품번을 복사합니다. 아이제이 칠공오팔 복사해 주시고 이제는 네이버로 갑니다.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품번을 붙여넣기 합니다. 쇼핑 탭으로 들어갈게요. 네이버 시장 안에서도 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필터를 백화점 홈쇼핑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백화점 또는 홈쇼핑에 입점되어 있는 판매자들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가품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 조금 더 안전하게 소싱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낮은 가격 순으로 설정할게요. 팔만 육천백칠십 원부터 나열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품명에 현대 판교점 이런 게 적혀 있어요. 현대 판교점 아디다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파이어버드 트랙탑이라고 생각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팔만 구천이백이십 원이에요. H몰이고요. 들어가 볼게요. 가장 먼저 확인해 보셔야 될 게 사이즈 유무입니다. 브랜드 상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 품절이 빠르기 때문에 특정 사이즈가 품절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당 사이트에서는 모든 사이즈가 살아있네요. 좀 이상한 게 있어요. 네이버 봤을 때는 팔만 구천이백이십 원이었는데 H몰로 들어가니까 구만 천구백칠십 원이에요. 이거 사기 아닌가요? 사기 아닙니다. 구매창까지 직접 들어가 보셔야 돼요. 시크릿 쿠폰이 자동으로 적용되면서 최종 결제 금액이 팔만 구천이백육 원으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팁 하나 드리자면은 백화점이랑 홈쇼핑은 주기적인 카드 할인이 있습니다. 카드 할인의 폭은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예요. 내려가 보시면은 현재 삼성카드 오 퍼센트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팔만 구천 원이었던 제품이 오 퍼센트 할인을 받고 팔만 사천칠백사십육 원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만 구천 원 제품을 팔만 사천칠백사십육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쿠팡으로 들어갑니다. 어, 로켓그로스가 보편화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도 로켓그로스 판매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를 로켓으로 걸어주세요. 확인했던 제품이 아디다스 파이어버드 트랙탑이었죠. 일 등으로 나오는 제품 십이만 오천칠백삼십 원에 판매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려가시면은 여기 파이어버드 이 판매자 같은 경우는 십삼만 구천 원에 판매, 판매하고 있네요. 여기서 확인해 보셔야 될 게 팔만 사천 원에 샀을 때 얼마에 판매를 해야 적정한가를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우선 수수료와 로켓그로스 입출고 비용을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해당 제품을 십이만 오천칠백삼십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하면은 정산되는 금액은 얼마일까요? 십이만 오천칠백삼십 원. 여기에서 쿠팡 수수료는 패션 카테고리는 대부분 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숨겨진 게 있어요. 십 점 오 퍼센트의 브이에이티, 부가세 별도입니다. 십일 점 오오 퍼센트를 공제해 주셔야 돼요. 십일 점 오오 퍼센트 빼줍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공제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로켓그로스 입출고 비용입니다. 로켓그로스 입출고 비용 같은 경우는 금액대별로도 상이하고 상품의 크기나 부피에 따라서도 상이하기 때문에 오만 원 이상의 제품들은 소형 기준 사천백오십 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숨겨진 게 있습니다. 바로 브이에이티, 부가세 별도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입출고 비용을 빼주셔야 되는 금액은 사천오백육십오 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십이만 오천칠백삼십 원에 해당 제품을 판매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정산받는 금액은 십만 육천육백사십삼 원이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 우리 이 제품 얼마에 소싱할 수 있었죠? 팔만 사천칠백육십오 원이었습니다. 정산금에다가 팔만 사천칠백사십육 원을 빼주시면 되겠죠. H몰에서 구매한 제품을 쿠팡에 십이만 오천칠백삼십 원에 판매를 하게 되면은 이만 천팔백구십칠 원에 최종 마진이 남게 되는 겁니다. 괜찮죠? 날씨가 추운 겨울이라서 아디다스 저지에 대한 트래픽이 저조할 수도 있지만 조금 날씨만 따뜻해지면 트래픽이 올라갈 수 있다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크림입니다. 크림에 들어가서 파이어버드 트랙탑 제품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구천오백육십구고요. 찜수도 이만, 크림 안에서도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는 것을 한 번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제품을 들어가 보시면은 하루에 해당 제품이 얼마나 팔리는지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이 이월 이십일 새벽 세 시 십일 분인데요. 이십 일이 된 지 세 시간 만에 다섯 개의 제품이 팔렸네요. 그럼 어제는 어땠을까요? 어제는 이월 십구일 거의 이십 개 이상의 트랙탑 제품이 판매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느끼는 거는 첫 번째로 무신사뿐만 아니라 크림에서도 인기가 있다는 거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수요가 두껍다. 두 번째, 해당 제품을 내가 소싱을 해서 쿠팡 로켓그로스에 판매를 했어요. 크림에서 거래가 활발한 제품이다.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쿠팡에서 잘 팔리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시도는 해볼 수 있죠. 만약에 제품을 사가지고 로켓그로스로 돌렸는데 안 팔려요. 그러면은 해당 재고는 빠르게 털어내고 또 다른 상품으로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런데 크림에 없거나 인기가 없는 브랜드 제품을 사입을 하게 되면은 숙성 재고로 남기 때문에 싼 가격에 판매를 하더라도 안 팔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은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의 재고 리스크를 확보할 수 있도록 크림에 있는 상품 위주로 초보들은 소싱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이해하셨나요? 여러 번 쿠팡에 제품을 올려보면서 테스트도 해보시면 어느 정도 여러분만의 노하우가 쌓일 겁니다. 저는 확신할 수 있어요. 저도 현재 해당 방법을 똑같이 이용하고 있고요. 상품 하나에 백만 원 나오는 제품만 잘 찾아도 그런 상품 열 개만 찾으면 월 순수익 천만 원 맞죠? 오늘은 아디다스 했으니까 우리 다음 영상에서는 나이키 제품 소싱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방법 아니고요. 한 가지 더 추가될 겁니다. 궁금하시죠? 그러면은 해당 영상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엔코노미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선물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